오늘 비트코인과 암호화폐 가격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신사숙녀 여러분, 지금 비트코인, 이더리움, 그리고 암호화폐 알트코인 시장에서 정말 놀라운 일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여러분께 아주 쉽게 설명해 드리고 지금 무슨 일이 일어나고 있는지 정확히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여러분, 정말 놀랍습니다. 지금 일어나고 있는 일은 정말 미쳤습니다. 이것이 바로 우리가 기다려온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제가 이 거래를 계속 열어둔 이유입니다. 네, 비트코인 거래 실현되지 않은 이익이 미화 천오백만 달러, 실현된 이익이 미화 천사백팔십만 달러입니다. 이엔에이 거래 십칠만 달러입니다. 엑스알피 거래 이백이십만 달러 수익, 트론 삼십이만, 솔라나 이십일만. 네, 그건 이전 솔라나 거래에서 청산되었습니다. 또 다른 고레버리지 비트코인 거래입니다. 그리고 물론 이더리움에 대해 이야기해 봅시다. 우리가 볼 수 있는 것은 이 삼천팔백만 달러 거래가 여전히 좋은 이유로 열려 있다는 것입니다. 이더리움을 봅시다. 이더리움은 지금 우리가 나중에 돌아보며 사 년에 한 번 오는 기회라고 부를 수 있는 무언가를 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볼 수 있는 것은 이더리움의 사 년 차트입니다. 이 차트는 주간 차트이고 아직 확인되지 않았지만 지금 이 돌파는 적어도 불법적이라기보다는 합법적으로 보입니다. 이것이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것입니다. 이 차트는 이 지점에서 시작하여 이천이십일 년 십일월에 오천 미국 달러로 시작되었습니다. 마치 어제 일처럼 기억이 납니다. 그때도 지금처럼 두바이에 있었고 이 순간이 오기를 준비하고 싶습니다. 이더리움이 이 돌파를 확인한다면 베이스로 슈퍼 펑커하게 역선 단호한 알트코인 시즌이 안스 오미라코인고 알트코인 대한 모든 곰들에게는 끝장입니다. 이시오쿠산 에이키마트빈 히코에텔 카엑스 말씀드릴 수 있던 기회입니다. 네, 우리는 조심해야 합니다. 네, 절대 백 퍼센트는 아니지만 만약 우리가 이것을 돌파하고 이더리움으로 주간 캔들에서 이를 확인한다면 이것은 매우 중요합니다. 이번 일요일에 위에서 마감해야 합니다. 지금 이 움직임은 단지 전조일 뿐이지만 만약 우리가 그렇게 한다면 여러분, game over입니다. 정말 대단할 것입니다. 가르곤가 여기 비트코인을 가면 당신도 볼 수 있듯이 음, 적어도 비트코인은 음, 음, 우리는 거기서 정말로 아무것도 확인하지 않고 있지만 내가 여기서 일일로 가면 다시 위쪽으로 반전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음, 네, 우리는 저항선에 닿고 있습니다. 그래서 아직 너무 흥분하지 말고 만약 이더리움이 주간 차트에서 이 저항선을 돌파하고 비트코인이 동시에 일간 차트에서 돌파한다면 일요일까지 기다려 봅시다. 이 저항선 game over입니다.
그리고 나서 제 시간에 도착해서 여러분을 위한 상위 열 개 알트코인 비디오를 업로드하고 싶습니다. 제가 그것을 위해 봐야 하는 것은 그 비디오에 오천, 아니 칠천 개의 좋아요입니다. 새로운 사상 최고치로 올려주시면 이 채널에 이 비디오 상위 열 개 알트코인 비디오를 업로드하겠습니다. 물론 저 바이비트나 다른 곳에서 거래하고 싶다면 아래 링크를 확인하세요. 사실 라벡스에도 링크가 있으며 저항 수준을 돌파하면 커뮤니티를 위해 라벡스에만 전체 상위 십일 목록을 게시할 것입니다. 매우 중요하게도 제 링크로 가입하고 등록하고 계정을 만드셔야 합니다. 시청해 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여러분, 다음에 곧 다시 뵙겠습니다. 거, 거.